왜?
네?
틀다 넘어질 뻔했어요.
자, 주인공이 누구야? 극한의 주인공.
T.
T잖아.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 하면 무조건 뭘로 바꾸랬니?
지원.
양의 무한대로 바꾸고 시작하랬다. 그럼 뭐 너희 바꾸고 싶은 대로 바꾸라며. 마이너스 t를 그냥 a로 바꿔볼까? 그럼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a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
무한대. 그래서 얘를 limit a가 무한대로 갔을 때 1 마이너스 a분의 x제곱 마이너스 2에 얘를 마이너스 a로 바꿀 거니까 얘랑 정리해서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에 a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X 마이너스
어? 아, thank you. 제곱 어디서 나왔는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야, 그럼 얘는 봐봐. 그냥 a가 주인공인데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분모의 최고차가 a에 대해서 몇 차인데?
1.
그럼 얘도 최고차가 a의 입장에서 몇 차야? 1차잖아. 얘는 a의 입장에서는 상수항, 얘가 a의 입장에서 1차인이라고 그냥.
아.
그럼 그냥 계수 비교하는 거잖아. A 앞에 있는 계수 뭐? 마이너스 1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니까 a가 극한일 때는 a가 아닌 다른 문자 그냥 어떤 숫자일 뿐이야. 똑같이 생각해 숫자라. 이해돼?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되는 거지. 아까 얘가 fx였거든? 아, 그럼 끝났다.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고 얘는 이렇게 생겼지? 마이너스 2a분의 b 공식 쓰면 얘는 얼마예요? 1이잖아. 맞지? 그럼 어디서 어디까지 보라는데 0에서 4까지 보랬으니까 가까운 데가 0, 4가 멀리 있으니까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0일, 1일 때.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4일 때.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최대값은 얼마다? 1이다. 최소값은 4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 플러스 8이니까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스스로 좀 찍어줘. 이것만 좀 찍어줘. 영창을 네가 찍어라. 사람 맨날 찍는데. 네가 찍어도 돼. 네 폰이 올려져 있어서. 그 다음에 377.
안 해도
안 해도 된다. 해야 되는 사람. 할까? 하자, 하자. fx가 저렇고 gx가 저렇다. 아. 야, 봐봐봐. 일단 자, 다 같이 봐봐. 일단 봐봐봐. 너희가 이게 또 되게 중요한 걸 주는데 일단 지금 gx 함수가 2에서 보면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이게
불연속이야. 2 집어넣으면 얘는 3이고 얘는 0이거든. 얘가 2에서 불연속이라는 얘기 너희 원래 이렇게 하잖아. 2, 양, 2, 음, 2 이런 거 다 집어넣잖아 원래. 그 불연속이라는 얘기는 어쨌든 뭔가 두 개가 다르다는 얘기잖아. 근데 얘가 만약에 별표고 얘가 하트인데 얘랑 얘를 곱한 애가 연속이니까 똑같아야 된다고.
그럼 이놈이 무조건 뭐 해야 되는데? 0이어야 된다고. 이해되나? 되나? 안 됐지? 다시 fx 곱하기 gx 이런 게 나왔는데 얘가 x는 2의 양, 2의 음 이런 걸 봤을 때 뭐 딱 2도 보겠지. 그럼 지금은 계산 한번 해보자. 2의 음에서는 얼마야? 3이고 얘도 3이고 얘는 0이잖아. 이게 0이 아니라 5가 나왔다고 해도 fx는 어차피 다항함수거든요. 다항함수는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지. 그럼 얘가 별표, 별표, 별표 똑같이 나오잖아. 그럼 이 곱한 애가 똑같으려면 얘랑 얘가 다른데 곱한 애가 똑같으면 별표는 무조건 뭐 해야 된다고? 0이어야 된다고. 이걸 내가 지금까지는 계속 설명을 했는데 이제는 아, 이 곱한 함수가 2에서 연속인데 이 gx가 2에서 불연속이면 이 fx가 도와줘야 돼. 다 빵으로 만들어주는 거란 말이야. 얘를 힘없이 만들어주는 거란 말이야. 그럼 보자마자 뭐 떠올려야 된다고? f2가 얼마다? 0이다. 이제 바로 떠올려야 된다고요. 알겠지? 아, 두 개가 곱해졌는데 gx가 2에서 불연속인데 곱해서 연속이라고 하면 f의 2는 무조건 0입니다 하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자 2차분의 2차여야 되니까 fx는 뭘로 시작한다? x제곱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일단 얘가 k로 수렴을 한다고 했으니까 f 이걸로 시작을 한다는 얘기고 f1이 얼마야? 0이라는 얘기잖아. 이해돼? 조금 끝난 거야. 이거 fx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할 건데 f의 1이 1 플러스 a 플러스 b인데 걔가 0이고요. f의 2는 4 플러스 2a 플러스 b인데 걔도 0이래요. 두 개를 빼면 밑에서 위로 빼자. 3 플러스 a가 0이라서 a가 얼마였다? 마이너스 3이었다. b는 얼마였다? 2였다. 끝났다고요. 그 다음 너희한테 k를 구하라고 했잖아. k는 뭐? f prime 얼마 구해라?
1.
1 구해라. 그럼 미분해서 1 집어넣으면 끝이지. 이해돼? 자, 그냥 뭐 필자를 써라. 서술형 아닐 때는. 곱한 애가 2에서 연속이 된다고 하면 하나가 2에서 불연속이면 나머지가 무조건 2에서 0이 돼야 됩니다. 378. 내가 적을 자리가 없어. 줄일게. 자, 얘도 시험에 많이 나오는 유형이지. 근데 생각보다 글자만 많지 하나도 안 어려워. 자, 봐봐봐. 얘도 일단 뭐라고 했냐면 이 함수를 그리래. 자, 저 함수 이제 그릴 수 있잖아. 절대값 없는 애 그릴 거잖아. 이렇게. 여기 2. 맞지? 그럼 얘가 꼭지점이 1, 얼마야? 마이너스 1이었다는 거 기억 좀 해놓고 절대값을 붙이는 거니까 이거 뒤집어 올리는 거 이제 알잖아. 맞지? 그럼 이거 지우고 얘가 뒤집어져서 올라가면서 다시 1, 뭐가 돼? 1이 되지.
됐지? 이렇게 해놓고 지금 뭐라고 했냐면 주인공이 얘는 그냥 y는 이라는 함수, 얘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2x라는 함수고 y는 k라 이 함수의 교점을 fk라고 하세요. 이렇게 된 거잖아. 이해돼? 그럼 생각해봐봐. K가 음수일 때는 f의 마이너스 2, f의 마이너스 1 이런 애들은 전부 다 교점이 몇 갠데? 0개지. 그럼 무조건 0일 거 아니야. 맞지? f의 0은 얼만데?
두 개,
Y는 0과 만나는 점 몇 개? 2개. F의 2분의 1은
네 개,
이 2분의 1 이쯤에 있으니까 몇 개 교점? 4개. F의 1은 3개. F의 2는 2개. F의 5도 2개. F의 100도 2개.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이해돼? 그럼 봐봐. 얘랑 이런 식으로 세우는데 그냥 이걸 식을 세우라는데 식 굳이 세우지 말고 K가 여기에서 불연속이 된다잖아. 그 무슨 말이냐면 K가 음수일 때는 계속 교점 0개가 빵빵빵빵 연속이가 불연속이가?
여섯,
연속이지. 그러다 갑자기 개수가 바뀌잖아. 언제?
0,
0일 때. 0의 좌극한은 얼만데? 0의 좌극한은 0보다 결국 조금 작을 때잖아. 교점 몇 개야?
0,
빵개지.
아, 빵개.
딱 0에서의 함수값은 K가 딱 0인 거야.
아, 두 개.
2개. 0에서의 우극한은?
네 개,
그렇지. 0보다 약간 위에 있을 땐 4개인 거야. 그러니까 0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하지. 이해돼? 그래서 F의 K는 어디서 불연속이 발생한다고?
0,
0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올라가면 몇 갠데?
네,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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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연속이가 불연속이가?
연속.
연속이잖아. 근데 딱 1일 때, 이제 K가 1일 때, Y가 1일 때, 딱 1에서 함수값은 얼만데? 3개. 1의 좌극한은 4개.
네 개, 두 개.
1의 우극한은? 그럼 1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하잖아. 그럼 아까 했던 거야. 자, 봐봐. 이 두 개 곱하는데 FK는 얘가 어디서 불연속이 발생한다고? K가 0이랑 K가 뭐에서? 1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한다며. 근데 이 곱한 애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 되려면 이 0에서 얘가 지금 좌극 우극이 다르다고요. 그럼 얘가 그걸 힘없이 만들어줘야 된다고. 그럼 G의 0은 얼마다? 그렇지. 얘가 1에서 불연속이 발생을 했어. 그럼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얘가 그때 힘없이 만들어줘야 된다고. 그럼 G의 1이 얼마다? 그래. 이해되나? 뭐야? 0이다. 알겠지? 이해돼. 그럼 끝났잖아. GX는 최고차항계수 1인 애인데 0이랑 1에서 0이 돼서 얘를 힘없이 만들어주는 거야. 불연속을 다 연속으로 만들어줘 버리는 거야. 그럼 결국 GX는 어떻게 생겼다? X의 x-1로 생겼다. 끝. F1은 얼마였지 아까?
3. 딱 1일 때니까. 이해되죠? 자, 그래서 곱해 불연속인 애가 하나가 있는데 곱해서 연속이 되는 문제는 진짜 많이 나온다. 그 다음에 380. 안 해도 되지? 아까 걔다. 얘는 조금 다른 게 아까는 ABC의 순서가 달랐고 지금 얘는 ABC의 순서를 ABC라고 썼잖아. 맞지? 어. 이거 물어본 거가 혹시 왜 음수 양수인지 이거 알지? 얘는 할 수 있지? 어. 해보고 얘기해. 382. 자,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가 x는 0에서 연속이래. 자, 0에서 함수값 지금 얼만데?
마이너스 1.
그렇지. 그럼 극한값이 마이너스 1이면 되는 거잖아. 그럼 limit x가 0으로 갔을 땐 0이 아니란 전제 조건이 있으니까 fx 이거 집어넣어야 되지? 맞나? 그럼 x의 n승 분의 루트의 x 플러스 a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bx 이게 어디로 수렴해야 된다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자, 일단 0 집어넣자. 여기 0 집어넣으면 얘 음꼴이잖아요. 분모가 음이니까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음으로 가야 되지. 그럼 0 집어넣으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1 이렇게 되잖아. a가 얼마였다? 1 하고 시작합시다. 자, 미분하면 자, 얘는 그냥 일단 얘는 x의 몇 승인지 몰라. 근데 x의 1승이든 x의 2승이든 x의 3승이든 어쨌든 x 하나를 가지고 있나 없나? 있잖아. 쌤이 항상 음꼴은 x가 되는 x를 없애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 얘는 이미 떡하니 가지고 있잖아. 그럼 위에서 x가 나와줘야 되는데 루트 안에 지금 숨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결국 x를 밖으로 빼줘야 되는 건 알잖아. 그럼 여기 뭐 곱해? 뭐 곱해? 아니, 켤레 곱할 거야. 이렇게. 그럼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x의 n승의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bx 분모는 이렇게 되고요. 분자는 얘 켤레를 곱하면 앞에 놈의 제곱 빼기 뒤에 놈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이해돼? 그럼 얘랑 얘가 없어지면서 1 마이너스 bx 이렇게 됐단 말이야. 너무 중요한 소리를 들고 가지. 자, 0으로 갔는데 얘가 한 개를 들고 있어, x를. 얘도 x 몇 개 들고 있어야 되게? 한 개. 만약에 얘가 x를 두 개를 들고 있으면 약분해서 이렇게 해서 얘 또 남잖아. 맞지? 그럼 얘는 이미 x가 사라져 상수항만 남았거든? 0분의 상수항이 어떤 값을 수렴할 수 있나? 안 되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분자가 x를 한 개 들고 있으면 분모도 x를 한 개 들고 있는 거고, 분자가 응이 되는 이런 쌤 이런 거 있잖아. limit x가 2로 갔을 때 여기 x-2의 제곱 있고 여기 fx가 있다 얘들아. 자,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내가 5로 수렴한대. 그럼 일단 fx는 뭘 들고 있어야 되게?
x 마이너스 2의 제곱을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응이 되는 놈을 두 개 들고 있으면 두 개 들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얘가 한 개 들고 있으니까 얘도 한 개 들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n은 결국 얼마였다? 1이었다. 이해돼? 그래서 약분이 돼서 응이 되는 인자가 날라갔고요. 이제 0 집어넣어서 1 플러스 1 분의 여기는 어차피 0 넣을 게 없으니까 1 마이너스 b잖아. 이걸 계산한 게 어디로 수렴하고 있다고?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2라서 b가 얼마였다? 3이었다. 됐지? 383.
아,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해야 돼요? 자, 얘도. 아니, 봐봐. 야, gx의 제곱 함수를 만들어봐. 혹시 이거 제곱하면, 이거 제곱한 함수 만들면 얘도 제곱하나? 아니지. 아니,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gx를 제곱했다는 얘기는 그 계산한 y값만 제곱한 거니까 얘 이렇게 제곱 이렇게 하자. 이렇게 제곱, 이렇게 제곱. 정의역은 안 바뀝니다. 맞지? 이해돼, 여기까지는. 그럼 gx의 제곱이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x는 0에서 연속이래. 그 말은 0의 양, 0의 음, 0에서 f의 gx. gx의 제곱을 한번 적어보자 이거잖아. 그럼 0의 양에서는 이 식이잖아. 여기다 0 집어넣는 거잖아. 뭐가 돼요?
F
f의 마이너스 1의 뭐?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0의 음은 여기다 0 집어넣는 거잖아. f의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f0은 어차피 여기다 집어넣는 거 얘랑 똑같이 생겼을 거 아니야. 이해돼요? 그럼 얘랑 얘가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럼 다 일일이 넣어서 전개해도 되고요. 야, 너희 A의 제곱이랑 B의 제곱이 같다는 건 무슨 말이야? A랑 B가 같던지 A랑 B랑 부호가 서로 반대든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F의 마이너스 1은 F의 마이너스 1은 1 플러스 2 플러스 A다. F의 1은 1 그냥 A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얘랑 얘랑 얘가 같다는 거는 이게랑 이거랑 같던지 이렇게 적을게. 얘랑 얘가 같다는 거는 F의 마이너스 1이랑 F의 1이 완전히 똑같던지 또는 하나의 부호가 반대던지 이런 거잖아. 둘 중에 어디 부호를 마이너스 붙여 상관없습니다. 얘가 3이면 얘가 마이너스 3이고 얘가 5면 얘가 마이너스 5던지 같이 5 오던지 이 말이잖아. 그럼 이 상황은 뭐야? 2 플러스 A랑 A가 같을 수 있나? 불가능이죠, 이거는. 됐어? 넘기면 2는 0 이렇게 나오잖아. 그 다음 얘는 2 플러스 A랑 마이너스 A가 같은 상황이죠? 그럼 2A가 마이너스 1, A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나오잖아. 됐어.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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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두 문제 한번 해보자. 두 문제 하고 시작. 어? 뭐야? 눌러서
저 386 해야 돼? 387 해야 돼?
386
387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맞게
나 이거 왜 시간이 있었어?
6 7
답이 0이야. 시간이 풀어봤는데 이게 이렇게 작은
386. 어, 맞아. 자, 얘도 봐봐. 아니, 엄청 그냥 간단하게 풀면 돼. 뭐냐면 얘들아, 얘는 어디서 불연속이 발생했지?
1.
그렇지. 이렇게 뭐 굳이 적자면 x가 1보다 클 때는 그대로 나와서 fx가 1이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fx가 마이너스 1이고 딱 x가 1일 때는 fx가 0이니까 어디서만 불연속이 발생한 거야?
1.
1에서만 불연속이 발생을 하는 거야.
8건데
이해돼? 그럼 fx는 뭐라고? 얘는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고 x가 1에서만 불연속이다.
1분의 1가
에서만 불연속이다. 그럼 봐봐. 너희가 합성함수를 한다는 거는 결국 어떤 x를 g를 탔다가 다시 f를 타는 건데 얘는 다항함수잖아요.
홀수가 이거
그럼 너희가 이 x를 뭐 뭔가 네모의 양, 네모의 음, 딱 네모 한다고 해서 얘는 어차피 다 어떻게 나와?
그러니까 이거 10이 없어지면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이것만 이거
다항함수니까 똑같이 나오잖아.
이것만 이거
아, 물론 이럴 수 있겠지. 얘는 3 네모 제곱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뭐 3 네모 제곱에 마이너스 2다.
그러면 없어지고
인데 얘는 음을 제곱했으니까 근데 어차피 그냥 양의 제곱이 되는 거고 얘도 양의 제곱을 한 거고 <laughs> 3 네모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48, 38, 35 나가면 이거랑 40을 이 모든 35는 88, 88 있으니까 이렇게 없어지잖아.
맞지? 근데 얘가 이제 뭐를 타는 건데? F를 타잖아. <laughs> 자, 좀 얘기하면 안 되겠나. 자, 얘가 어디서 불연속 발생을 한다고? Fx가 1에서만 불연, 그럼 얘가 만약에 3이 되면 연속이가 불연속이가?
1.
연속.
뭐? 아니, 이게 3이면 fx는 1에서만 불연속이 발생했는데 여기 3 나오면 아까 어떻게 돼요? 그죠? X가 1보다 클 때 fx는 1이고 x가 1보다 작을 때 fx는 마이너스 1이고 x가 딱 0일 때는 fx가 0이었잖아. 예를 들어서 이거 계산한 게 3이었어. 3, 3, 3 이랬다고. 3 양이든 3 음이든 어쨌든 3이었다고. 그럼 얘는 무조건 얼만데 뒤에가 다 똑같이?
연속.
A, 1, 3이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1, 1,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1, 1, 1.
그럼 어차피 다 연속이잖아. 그럼 fx가 불연속이 되는 x가 뭐일 때밖에 없었노? 1일 때밖에 없었잖아. 그럼 얘가 결국 뭐가 되면 1이 되면 불연속이 되는 거잖아. 이해돼? 그럼 3 네모의 제곱 마이너스 2가 1인 거니까 3 네모 제곱이 얼마인 거야? 3인 거고 네모의 제곱이 1인 거라서 네모는 얼마? 풀마 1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돼? 다음 387. 아, 자, 얘도 이것만 알면 된다. 얘가 의미하는 게 뭐게?
주기함수.
주기함수.
주기가 얼마짜리?
4.
5!
4.
안해? 자, 우리가 보통 이런 건 알지? 이제 fx는 fx 플러스 5다 이렇게 쓰면 주기가 얼마짜리 주기함수고?
5짤.
5.
5짜리잖아. 그럼 이걸 바꾸고 싶으면 x자리에 x, 왜냐면 봐봐. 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이 되니까 너가 넣고 싶으면 아무거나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x 플러스 2 넣고 여기다 x 플러스 2 넣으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어떻게 바뀌어? f의 x 플러스 4는 fx로 다시 바뀐단 말이야. 이해돼? 어? 그래서 이게 주기함수가 주기가 얼마짜리다? 4짜리다. 항상 이런 게 나오면 한쪽을 x만 남겨놔봐. 그럼 더 잘 보여. 알겠지? 이해돼 이까지? 주기가 얼마짜리? 4짜리 주기함수가 뭐라는데 모든 구간에서 연속만 했다. 연속만. 미분 가능까지 하면 우리 어떻게 했지? 연속은 일단 봐봐. 이거 몇 칸인데? 1에서 5까지니까
F.
100칸.
4칸이잖아. 그럼 연속 나오면 어떻게 하기로 했는데? F의 1이랑 뭐가 똑같아야 돼?
F.
네.
그렇지. 근데 중간에 2에서 끊겨 있으니까 이건 F의 2랑 F의 2의 음이랑 F의 2의 양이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맞죠? 근데 미분 가능까지 들어가면 이제 뭐도 해야 돼?
2.
이건 일단 부드러운 연속이라고 그냥 가정하고 F prime의 뭐랑?
1.
1이랑 F prime의 뭐랑?
5.
뭐가 같아야 되는 것도 알죠? 부드러운 연속으로 붙어야 되니까. 지금 연속만 했으니까 이것만 보는 거잖아. F의 1은 얼마야? 1 집어넣으면 3. F5는 여기다 5 집어넣으니까 5a 플러스 b 이게 같아야 된대. 그래서 5a 플러스 b가 3이다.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F의 2의 음은 여기 얘가 2의 음이잖아. 여기다 2 집어넣는 거니까 얼마야? 1. 2의 양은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얼마? 2a 플러스 b. 얘랑 얘 같아야 되니까 2a 플러스 b가 1이라서 연립하면요. 3a가 2라서 a가 얼마다? 3분의 2다. 3분의 6이니까 b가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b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3분의 4. 됐어. 그래서 뭐 구하랬노? F11 구하라고 했다. 그럼 얘가 3분의 2x 마이너스 3분의 1이다까지 나온 거야. 3분의 10.
응? 응. 자, 그래서 F의 11을 구해야 돼. 식을 너희한테 1에서 5까지만 줬잖아. 그럼 이런 식은 찾을 수 없어. 근데 주기가 4짜리라며. 얘랑 똑같은 게 얼만데?
F3
F에 여기서 4 뺀 거 얼마? 7이랑 여기서 또 4 뺀 거 F에 3이랑 또 4 뺀 거 F에 마이너스 이런 거 다 똑같은 거잖아. 그럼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 너희가 아는 거 뭐밖에 없어?
F3.
F3. 그럼 뭐 구하라는 얘기야? F3을 구하세요. 3은 이 구간에다가 여기다 뭐 넣어라? 3 넣어라. 이해돼? 그럼 얼마? 2-3분의 1이니까 얼마다? 3분의 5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문제 찍어줘. 자, 10분 쉬고 배정 질문.